냉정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감수성을 넣으면 안 되지. 또라이도 아니고. 근데 아무튼 감수성을 여기 좀 넣자면 이상하게 안 떠나고 계속 봐. 이걸 보면서 고통을 맛보면서 씩씩 그러면서 아, 마왕 부르르 떨거든. 이런 변태 푸시들이 좀 존재하거든. 어떻게 보면 심리의 저편에는 이런 갈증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갈증이 있는 거야, 그 친구들은. 자, 오늘 주제는 또 뭐 부르르 떨게 아름다운 주제지. 나는 여자를 믿지 않는다. 일단 부르르 떨면서 낙동강 대범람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하기스 날라 2단 옆차기 and 백덤블링. 일단 이 이너 게임을 외워봐. 나는 여자를 믿지 않는다. 나는 내 가치를 믿는다. 나는 여자와의 관계를 여자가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관계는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나에겐 그런 힘이 있고 여자는 그런 나의 세계에 안식하게 될 것이다. 이게 형의 이너 게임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눈치챈 친구들이 물론 있겠지만 이번에 실제로 무슨 여자를 정말 아예 믿지 말고 신뢰해서는 안 된다, 여자라는 종족을 막 이런 걸 의미하는 게 아니야. 내추럴 진들이 되게 많은데 그 친구 중에 어릴 때 여자한테 되게 상처를 크게 입고 그 이후로 절대로 여자를 안 믿는다, 뭐 이제 버릇처럼 말하는 친구가 있었거든. 여자를 잘 만나게 됐는데 이제 문제는 그 트라우마가 워낙 컸었는지 몰라도 별변찮은 연애를 못 하더라고. 그러니까 연애를 길게 못 해. 그러니까 여자를 너무 잘 꼬시고 여자랑 관계를 뭐 이렇게 만들긴 하는데 문제는 정작 오래 사귀지를 못해. 일반적인 푸시들이 갖는 문제처럼 무슨 뭐 처음에 여자가 좋아한다고 했다가 뭐 여자가 금방 질리거나 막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 친구는 뭐냐면 자기가 여자를 못 믿다 보니까 한 달 이상 안 만나더라고, 이 친구는. 그러니까 아무리 여자를 잘 만나도 그 만남이 장기적으로 여자랑, 그치? 우호적인 인간관계로 발전할 수 없는 만남이 돼버리면 반쪽짜리 연애의 부인 거야. 진짜 연애의 부라는 거는 여자를 잘 만나면서 그 가운데 나와 어떤 여자랑 인간적 동지관계, 그러니까 신뢰를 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찾아서 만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포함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형이 말하는 연애의 부의 진정한 달성의 의미는 궁극적인 여자 문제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이거든. 오케이? 우리가 처음에 여자를 제대로 꼬실 수 있는 부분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래서 그런 과정을 겪다 보면 굉장히 많은 여자를 만나야 되는 어떤 그런 필수적인 과정이 있다 보니까 그걸 뭐 한 여자랑 오래 사귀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야. 당연히 괜찮은 여자 나타나면 연애도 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형이 초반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을 거야. 여자는 우리 세상의 반이고 아름답고 이쁘고 부드럽고 향기롭고 뭐 어떤 말랑말랑한 그런 아름다운 존재라고, 꼭 남자한테 필요한 존재라고. 그래서 형은 금을 긋고 남자 여자의 화합을 방해하는 걸 너무 싫어하는데, 뭐 아무튼 또 우리 푸시들 중에서 있어. 내가 여자한테 배신당한 적이 있어서 못 믿겠어요 선생님 그러면서 만나면서 늘 불안감에 시달리는 그 푸시들이 있거든. 근데 이거는 기억을 해야 돼. 니네가 어디까지나 상처는 상처일 뿐인 거고, 그 상처는 심지어 과거에서 온 거잖아, 그렇지?
과거는 과거일 뿐인 거야. 알겠어? 결국에 네가 여자를 잘 만날 수 있는 힘을 얻어서 정말 좋은 여자를 만나잖아? 그러면 내가 언제 그런 상처가 있었나, 정말 세상이 편하고 따뜻해지고 그 느낌을 다시 받을 수 있어. 그러니까 사실 여자한테 얻은 상처는 여자만이 치유를 해줄 수 있는 거야, 얘들아. 그렇게 많이 만나면서 정말 여자한테 어떻게 단 한 번의 상처가 없었겠냐고, 형이. 당연히 상처도 있었지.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계속 좋은 연애를 할 수 있었는가 하는 건 정말 세상에 좋은 여자들이 많은 거고, 그런 상처들은 좋은 여자를 만나다 보면 아물게 되고 없어지게 되는 거야. 알겠어? 여자는 우리 동반자야. 근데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게 있어. 뭐냐면 항상 우리 푸시들이 이제 이런 문제들이 따라다니는데 뭐냐면 항상 여자한테 상처를 입는 사람들이 주로 상처를 반복해서 입는 경향이 있거든, 이 세계에는. 이거 왜 그래? 결과적으로 볼 때 그런 친구들이 반복해서 여자가 그렇게 되게끔 하는 행동들을 반복해서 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여자는 어떨 때 그런 상처를 줄 수 있는 행동들을 많이 하게 된다고? 남자가 자기보다 가치가 없어 볼 때. 그래서 우린 이걸 알아야 돼. 여자 따를 만한 가치를 지닌 남자로 행동을 해야 된다, 여자 만날 때. 그러니까 이걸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 배우면서 고치고 이제 바꿔가기로 했잖아. 오케이? 여기 삶을 바꿔나가시면 되는 겁니다. 저한테는 그럴 가능성이 저한테 그렇게 바꿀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까요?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거야. 뭐 그건 말할 필요가 없는 거야. 세상에 태어난 남자들은 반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가치를 갖고 있다고. 여기 와서 형 영상을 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반 정도 마음 먹은 거거든. 이제는 뭐야? 행동만 남은 거야. 오케이? 그래, 행동하면, 정말로 행동하면 바뀔 수 있습니다. 모르겠어. 뭐 이제 이걸 보는 친구들 중에서도 변태 같은 친구도 있어. 지독한 염세주의적 푸시들이거든. 이걸 보면서 이러면서 씩씩거리면서 hater야, hater. 근데도 이상하게 안 떠나고 계속 봐. 이걸 보면서 고통을 맛보면서 씩씩 그러면서 아, 마왕 부르르 떨거든. 이런 변태 푸시들이 좀 존재하거든. 마왕욕을 졸라 하면서도 그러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면서도 떠나지는 못하고 어떤 이런 역설적인 그런 환경에 스스로 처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자들한테는 sweet하지만 탈피하고 싶은 그런 친구들조차도 일만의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 이걸 계속 보고 있다라는 거는. 그래서 이제 형이 좀 얘기를 하자면, 그럼 어떤 미래가 기다릴 수 있는 건지 모르는 거야. 바꾸려고 이제 일어나기 시작했다면. 그러니까 행동한 미래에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거거든. 뭐 모르잖아. 행동한 미래면 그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진짜 모르잖아. 형도 몰랐다니까. 그러니까 형은 성공에 있어서 운은 굉장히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운은 성공에 있어서 절대 요소고 굉장히 중요해. 근데 이 분야는 어떻게 보면 운이 가장 필요 없는 분야기도 하고 여자 꼬시는 분야라고 생각하거든. 형은 운이 가장 필요 없는 분야 중에 하나가. 뭐 과거에 뭐 내가 뭐 이미 뭐 그렇게 타고났다 이거 말고 이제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사업적 운이나 이런 거랑은 완전 다르게 여자 꼬시는 분야는 정말 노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 형은. 노력이 정말 많은 부분을 바꿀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 아무튼 이 분야에도 운이 따른다고, 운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면 바로 이런 거야. 뭐냐면 움직여야만 그 운을 많이 맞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네가 움직여서 어떤 각을 넓혀놔야 그 행운이 떨어진다니까. 그렇게 해서 행동의 각을 넓히다 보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어떤 미녀가 너한테 네 바운더리에서 최성의 여자가 그냥 툭 걸릴 줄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이걸 이미 경험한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형 지금까지 영상 올린 것 중에 댓글만 봐도 아, 보고 했더니 정말 이렇게 연애를 그렇게 막 하고 있다. 좋은 사람 만나서 연애를 잘하고 있다. 이런 댓글들 진짜 많이 달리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과거에는 아무것도 안 하니까 각이 없었을 거야. 운을 맞을 수 있는. 오케이? 내 행동을 하니까 운을 맞을 수 있는 각이 넓혀지는 거거든. 운이 들어올 수 있는. 오케이? 그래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야. 그러니까 행동을 해야만 연애 부라는 걸 추구할 수 있게 되는 거고. 아무튼 너는 그렇게 행동을 함으로써 많은 여자들을 알게 되고 결국 여자를 만나게 될 거야. 확률적으로 봤을 때도. 좀 기억해. 나는 내 가치를 믿는다. 여자와의 관계를 여자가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관계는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나에겐 그런 힘이 있고 여자는 그런 나의 세계에 안식하게 될 것이다. 이걸 주문처럼 외우고 살아. 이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라고. 그럼 더 이상 여자랑 너랑 어떤 일이 벌어져도 내가 만들어낸 세상에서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과정 속에서 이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게 될 거고 너만의 해법을 찾게 될 거야. 그리고 이게 정말 좋은 거는 네가 그렇게 한다는 거는 네 스스로 네 자존감을 채워가면서 너 스스로 되게 사랑하는 삶을 산다는 거거든. 그렇게 되면 여자도 네가 생각하는 대로 너를 아끼고 사랑하고 정말 이렇게 돼. 이게 정말 신기하게, 정말 신기하게. 그리고 그런 여자를 만나게만 되고. 우리 그러려고 사는 거잖아. 그치? 남녀를 왜 둘로 나눴겠냐고. 물론 이제 그런 당연히 이제 진화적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건 이유가 없이 나눠진 거겠지만, 여기 형이 좀 감성적으로 감수성을 갖고, 그러니까 감수성은 이런 데 넣어야 되거든. 너무 아무데나 감수성을 냉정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감수성을 넣으면 안 되지. 또라이도 아니고. 근데 아무튼 감수성을 여기 좀 넣자면 왜 둘로 나눴겠냐고. 하나 되는 순간 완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반으로 나눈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존재라는 건 결국에 그러니까 이성이 없이 행복할 수가 없어. 여자 없이 정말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니네? 이걸 보면서? 그렇지 않잖아. 그러니까 보고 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심리의 저편에는 이런 갈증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갈증이 있는 거야. 그 친구들은. 그 모든 건 어디서부터 시작한다? 네가 할 수 있다고 스스로 믿는 것부터. 거기서 시작하는 거야. 알겠어? 외우라고. 나는 여자를 믿지 않는다. 나는 내 가치를 믿는다. 그래서 한 발짝 나갈 거고 가치를 만들기 위해 나갈 거고, 나는 여자의 관계를 여자가 만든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관계는 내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나에게 그런 힘이 있고 여자는 그런 나의 세계에 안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결국엔 너도 거기에 안식하게 될 거야. 알겠어? 여자는 나라는 자아의 반영이야. 결국엔. 오케이? 마카 3일째 파이팅 하는 걸로.